여러분 안녕하세요. 로하입니다. 오늘은 동두천 자연휴양림으로 가고 있어요. 밖에 비가 되게 많이 와요. 저 지금 도착했는데 비가 아직 많이 와요. 아무래도 이 비를 다 맞으면서 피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일이래요. 일단 비가 더 많이 온다고 하니까 <laughs> 예보상 지금 빨리 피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를 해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쳤어요. 겨우 쳤어요. <laughs> 타프를 치다가 정신이 한번 <laughs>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아, 진짜 비 오는 날에 타프 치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그동안 고마운 거였어. <laughs> 오늘 비가 온다고 그래서 좀 제가 치기 쉬운 텐트를 가져왔어요. MSR 텐트를 가져왔고요. 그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뒤로 데크가 다 맞아가지고 의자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더 와요. 장난 아닌데? 힘이 없어요. 차에서 짐을 태워야겠어요. 오늘 가져온 텐트는 MSR 엘릭서 3를 가져왔어요. 백패커들 입문용 텐트라고 해서 구매를 했었는데요. 제가 아직 백패킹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별로 사용을 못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설치가 빠르고 쉽더라고요. 미끄럽네요. 3인용 텐트라서 사이즈가 커요. 이 공간도 되게 여유로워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그냥 웃음만 나. <laughs> 우비를 입어도 다 젖었어요. 다 젖어가지고 옷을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씻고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이제 좀 살 것 같다. 이제 비가 좀 잦아든 것 같아요. 사실 일기예보를 보고 한 6시? 5시부터는 좀 잠깐 소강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맞춰서 피칭을 할지 고민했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빗소리를 즐기지를 못할 것 같아서 좀 일찍 와서 했는데 빗소리를 즐기진 못하고 비를 그냥 싹 다 맞았어. 그래도 나름 <laughs> 재밌었어요.
원희님이 일이 끝나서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저녁 같이 먹을 것 같아요. 원희님 오시면 음식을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요. 너무 배가 고파서 <laughs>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김치전 하나 부쳐서 막걸리에 먹으려고요. 이거밖에 없어. 한 개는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막걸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오, 짠! 엄청 맛있다. 두 번째 안주입니다. 맛있어. 어떡해.
진짜 잘 어울린다. 나 몰랐어. 이게 매콤하고 새콤하고 되게 짭짤한 맛이니까. 아, 매워. <laughs> 고추를 많이 넣나 봐. 근데 되게 잘 어울려요. 막 되게 술안주로 되게 좋구나. 처음 알았어요. 짜잔! 오늘은 롯데마트에서 소불고기를 사가지고 왔어요. 그냥 간편하게 야채랑 같이 해서 먹으려고요. 일단 야채를 볶아야 되나?
일단은 불을 켜야 되지 않을까요?
생각했던 것보다 여기 소불고기가 괜찮았어. 소불고기가 너무 다 흘러들었잖아.
아, 물 좀 더 넣으세요. 파를 넣으니까 기가 막히네요.
비주얼이 사네.
그렇죠?
소불고기 가게 가면 이렇게 대파를 이렇게 막 캐서 주잖아.
그렇지.
응.
그래서 파에다 고기하고 같이 싸 먹으면 맛있죠?
<laughs> 가보자.
소불고기집에서 먹는 맛이에요.
괜찮다, 이거 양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비가 잠깐 멈췄을 때 여기로 이렇게 해서 산책을 갔었거든요. 산책 코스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간단하게 아침 먹고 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I've read a number of books through the years, like a library next to my home. And some I held close to my chest so dear, but they were always on gold. But if the pages make me smile like a fool, maybe for once I won't follow the rules. I'll keep it until it's long overdue. When I find my favorite book to read, I've read a story that opened my eyes.
여러분, 정리 이제 다 끝났어요. 집으로 가보려고요. 좀 고생한 것 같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었던 캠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캠핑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
Ordinary book that I happened to get A second look, it was humor and heartbreak, and something in between. The most beautiful one I'd ever seen. And your pages made me smile like a fool.